게임 깔아야 되잖아.
안녕하십니까, 아빠TV 진우입니다. 오늘은 화염 개미드론을 물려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있습니다. 저도 있어요.
네.
저는 여러분 오늘은 이 화염개미 드론을 깨볼 건데 응원해 주십시오.
다이너마이트입니다.
진우의
얘가 우카카랑 똑같은 난이도예요.
아, 똑같은 난이도. 일단은 굉장히 네 이게
굉장히 어렵습니다. 부한데 3이라니. 다음이 화염 아이언 크레이트인데 아이언 크레이트도 3이에요.
네 근데 아이언 크레이트는 그나마 좀 그 장애물이 피하기 쉬운데
근데 개미드론 너무 빨라. 3이야.
개미드론은 공격하는 게 저도 봤는데 엄청 빠르게 그 공격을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조심해야 돼요.
그리고 니트로 좀봇이 물리쳤는데 걔가 2인데 진짜 어려워요. 55예요 거의. 5는
거의 뭐 5를 뛰어넘었다고 보면 되죠. 예.
네, 진짜 어려워요. 진짜 빠르게 나오거든요, 좀비가.
거의 뭐 부화중이 제일 어렵다고 보면 될 것 같은 뭔 타이밍을 말하는 거냐면
아, 죽었습니다. 형, 지금 했어. 한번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브라질, 아니 브라질 이게 뭐
자, 토피 5개, 점프,
예? 게임 예, 니에 슈팅 때려버리기? 아이씨 슈팅 때려버리기?
피. 자, 이거 진짜 깰 수 있을까요?
뭐야
형님, 깰 수 있을까요?
뭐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공격 그 속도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, 근데 형도 한번 봐봐. 진짜 어려워.
나 실제로 봤다고 했잖아 아까. 너무 어려운데 이거를 진우가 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
이게 원래 나왔어요. 원래 보스에 나왔는데
네, 원래 전에 나왔는데 이건 또 지난 거기 때문에 이젠 뭐 거의 어려운 게 끝판왕. 이제 너무 그 오버만 하지 않으면 돼요.
형도 이따가 <laughs> 진짜 어려워. 얘 3이야. 다음 3, 그 다음도 3.
세이브를 너무 잘해. 아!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3짜리는.
자,
저번에 우카우카는 그 옛날에 쉽게 깼긴 했는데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.
맞아요. 우카우카랑 얘가 또 똑같은 난이도거든요. 근데 우카우카도 쉽진 않아요. 이제 보스 나옵니다. 나왔습니다.
나왔습니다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와, 이거 봐. 너무 빨라. 이거 뭐 거의 깰 수 없죠.
그나마 할만한데?
근데 어려워지죠? 점점 갈수록
아! 아, 죽었어! 얘 왜 이렇게 어려워?
진짜 어렵다니까요, 이게? 지금 벌써 두 번째 시도인데도 안 됐습니다.
얘가 진짜 어려우면은 이제 이게 5번째인데 못 깨면은 이거 2탄으로 나와야 됩니다.
2탄으로 해야죠. 예.
네, 너무 오래 걸리니까 6탄이면은 6이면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.
<laughs> 오늘은 기회를 5번으로 할게요.
네, 맞아요. 5번. 근데 우카우카보다 더 어려워요. 얘가 한 36부터 나오거든요? 아, 36이래.
3탄.
36부터 나오거든요? 근데도 난이도도 똑같고, 진짜 어려워. 난이도도 똑같은데,
네.
그나마 전보단 쉬워요. 전보단 쉽거든요? 나 죽을 뻔했어. 아쿠아쿠 먹어! 아쿠아쿠. 아쿠아쿠가 방어막
딱 좋지.
감옥에서
가자!
한번 막아줘요. 아쿠아쿠가.
네, 맞습니다. 아쿠아쿠 마스크죠.
아쿠아쿠 마스크. 근데 크래쉬 온더로 서비스가 이제 곧 종료되거든요?
10으로 하고 싶은데. 일단은, 네. 네, 잘 모르겠습니다.
자, 이제 보스 나옵니다. 곧 나옵니다. 나왔습니다. 자, 두 번째 보스 조절입니다. 또, 따라따라따라따라.
자, 이거 여기에서 실패하면은 어려워요.
아, 어려운데 왜 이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지.
와, 이거를 뭐야! 야, 방금 거는, 와, 됐을 수도 있었던 건데, 그게 안 됐어요. 와, 저거는 뭐 거의 사기인데요?
내가 힘들게 힘들게 모은 건데 얘가 진짜 어려웠어요.
니트로 전보.
얘가 1위기도 한데 진짜 어렵거든요.
네. 네.
더 빨리 나와요, 좀비가.
오, 이것보다 더 빨리 나오면 얼마나 아이씨, 아파.
뭐 좀비가
야!
뭐 0.1초 만에 한 명 나오고 막 그래요.
0.1초에 한 번씩이면은 성공을 못하잖아.
너무 빨리 나와요, 좀봇은.
그래도 그만큼 빨리 나온다는 거지? 너무 빠르잖아. 왜냐면 죄송합니다. 저 딴 게임 하고 있어요.
네, 이 형은 크리스천을 안 좋아해가지고.
자, 이번, 예, 안 좋아하는 건 아니고, 관심이 별로 없어요.
맞아요.
저 요즘 축구에 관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사커 스포츠 하고 있는데, 원래는 피파 모바일을 하려고 그랬거든요?
근데 서버 점검이에요.
근데 서비스 점검을 하고 있더라고요.
서비스 점검? 야, 누가 보면 서비스 종료인 줄 알겠다. 나 또 서비스 종료인 줄 알았어.
서비스 종료하면 저 게임 할 거 없습니다.
맞아요. 무조건 라이징 스타 가세요. 라이징 스타도 재밌어요. 상자 강할 수 있어요.
예? 울란바토르.
피!
아, 울란바토르는 몽골 수도인데.
일단 현재
울란바토르는 몽골 수도입니다.
이거 지금 제가 방학이 1월 18일이거든요.
방학 시기.
왜냐면 여름방학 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는 래퍼들의 래퍼 개퍼들 개퍼 칼썸이야.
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, 얘는 지금.
네.
네.
정신 안 나왔어요.
정신이 나갔으니까 갖다 놓아야지, 임마.
야, 이제 보스 나옵니다.
나오자!
보세요. 깰 수 있습니까?
아니요. 진짜 빨라. 저거를 어떻게 깨냐고, 그러니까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장난이 아닙니다. 예.
아, 이걸 어떻게 피해?
그러니까 말입니다. 잠깐만, 불기운.
나이스! 물리쳤어요.
지금은 불기운.
나이스! 물리쳐!
물리쳤습니다.
저 지금 화면에 안 보이시겠지만, 실제로 춤추고 있어요.
춤추고 있죠. 트로페!
하이 게임도 물리쳤습니다.
트로페!
화염 아이언 크레이트. 진짜 어려웁니다. 자, 10레벨 됐습니다. 꽁꽁알 다행입니다.
기미 네이마르 음바페.
화염 실험실 5퍼?
오늘 네 번째 시도만에 성공을 했죠.
제또랄.
예.
한 번 더. <laughs>
자, 이것 보세요. 3개나 만들 수 있습니다.
닭다리. 자, 이것까지 오늘 한번 해볼까요?
그런데 45분이 걸려요.
재료를 만들어야 되네. 45분 정도면은
한 1시간 5분이 걸려요. 1시간 5분. 현재 저는 여기까지 갔습니다. 실험실까지 갔어요. 자, 일단 얘는 2탄으로 찍을게요. 바이!
빠이로.